자, 많은 분들이 골프를 할 때 특히 이제 오른쪽 발이, 오른쪽 다리가 이렇게 펴지시는 분들이 많이 있죠. 오른쪽 다리가 이렇게 펴져서 백스윙을 올리시는 분들이 있는데, 자, 이렇게 되면 여러 가지 상체가 일어날 수가 있고, 또 다운스윙 때 골반이 잘, 하체가 무릎이 잘 회전되지 않고 이렇게 펴지는 듯한, 펴져 있기 때문에 칠 때도 이렇게 몸이 들리는 듯한 이런 동작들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. 회전력도 훨씬 더 부족해지고요. 이렇게 오른쪽 다리가 펴지시는 분들은 어떠한 연습을 해주셔야 되냐면, 자, 어드레스를 똑같이 해준 상태에서 오른발을 이렇게 앞으로 빼주세요. 자, 그 상태로 스윙을 하는 거예요. 처음에는 하프 스윙 정도. 자, 이렇게 스윙을 했을 때 이 오른쪽 다리에 최대한 집중을 해주시는 거예요. 자, 어드레스 똑같이 쓰고, 자, 이랬을 때 오른쪽 무릎과 오른쪽 다리의 느낌. 절대 편하게 이렇게 펴지셨던 분들은 굉장히 잡히는 듯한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연습을 좀 해주시고요. 그 상태로 그런 느낌이 어느 정도 왔으면 똑같이 스윙을 그대로 가주는 거죠. 자, 자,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훨씬 더 이 오른쪽 다리가 이렇게 펴져서 백스윙을 하셨던 분들에게 훨씬 더 좋은 팁이 될 수 있으니까요. 자, 연습장에서 이러한 연습을 꾸준히 하셔서 더 좋은 하체 움직임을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.